또 민주당은 175석의 집권 여당입니다. 저는 지금은 행정부의 법무부 장관으로서 일을 하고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국회의원이기도 합니다.
준비할 때 굉장히 그랬어?
제가 한 달 전에 국회의원으로서 의정활동을 할 당시에 제
밥좀 어제
수사기소 분리에 대한 제 생각이 있었습니다.
금요일 20년대 금요일
그 점에 대해서 우리 검찰개혁특위, 당에 있는 검찰개혁특위 의원님들과 토론도 많이 했고 공유도 많이 했습니다.
얼굴 어디? 얼굴 엄청 전 보육장
민주당의 당론으로 어떤 의견이 모아지면 당연히 따라야 됩니다.
거짓 얼굴이 이게
따를 것입니다. 그것은 법률 사항이니까요.
가리지.
과정에 있어서는 다양한 의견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민주당의 검찰개혁특위에 계신 의원님들 사이에서도 여러 다양한 의견들이 있습니다. 저도 역시 의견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법무부도 완전하게 제 의견과 지금 일치한다 이렇게 볼 수 없겠지만 법무부로서도 법무부라 하면 기존의 법무행정을 실무적으로 다뤄왔던 분들의 생각이기도 합니다. 그런 다소간의 어떤 차이들이 있는 것이고 그것을 조정해 가고 조절해 가는 단계에 있습니다. 궁극적으로는 수사 기소는 분리되어야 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어느 특정 국가의 법제를 예를 들 필요도 없이 전 세계적인 추세가 맞습니다. 또 반면에 우리 검찰이 그동안 갖고 있던 중요 범죄 또 반부패 수사 역량에서 보여줬던 여러 가지 역량들과 단련된 그러한 자질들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조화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기본적으로는 지금 검찰의 올 1월 1일부터 시행되는 수사권 개혁과 관련한 소위 조직 진단, 인사 진단, 체계 진단을 해야 됩니다. 그것과 함께 수사기소 분리론도 검토돼야 된다고 그런 말씀을 당에 계신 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아, 네. <clears throat> MBC 김윤미 기자인데요. 좀 멀어가지고. 아, 네.
네, MBC 김윤미 기자입니다. 아까 보호관찰소에 방문하시면서 취지 말씀하시면서 대전과의 인연을 언급을 하셨는데 오늘 사실은 이곳도 물론 관심을 갖고 있지만 이후에 오후에 방문하실 대전 고검에 대한 방문에도 많은 언론들이나 이렇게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검을 제외하고 고검을 방문을 하시게 되신다고 들었는데 그 고검 방문하셔서 구체적으로 좀 어떤 내용에 대해서 좀 간담회를 통해서 그 검찰 조직과의 어떤 그런 소통을 하실 건지 그 부분을 좀 말씀 부탁드립니다.
제 의지로 지검을 뺀 건 아닙니다. 지금 가보고 싶었습니다. 근데 분위기가 <laughs> 가서는 안 된다는 분위기인 듯 해가지고 오해받기는 싫어가지고 지검을 뺐고요. 지검 역시 제가 예전에 대전지법 판사로 있을 때 가석방 같은 거와 관련해서 제가 한때 위원이기도 해서 자주 가보던 곳이었습니다. 당연히 가보고 싶죠. 그러나 굳이 현안 수사가 있는데 감으로써 어떤 불필요한 억측이나 오해를 낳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대전고검만 방문하기로 했고, 대전고검장은 제가 의정활동을 할 때 국회에 파견 나와 있는 전문위원이었고, 동기 이전에 그래서 많은 검찰개혁과 관련된 많은 대화를 나눈 분입니다. 그래서 정말 구체적으로 우리 검찰의 미래를 얘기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 하는 차원에서의 방문이고요. 특별히 저는 대전 고검을 포함해서 우리나라 고검제도, 고검의 현실에 대해서 조금 집중해서 살펴볼 필요가 있다. 특히 고검 기능을 활성화하는 일, 이게 대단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수사기소 분리와 관련해서도 고검의 기능을 어떻게 정비하느냐 하는 거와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고검장의 의견도 한번 들어보고 또 다른 배석자분들, 또 사무국장은 우연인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청와대에 근무했을 때 함께 근무했던 그런 행정관인 것 같습니다. 참 인연이 복잡하고 좋게 잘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서 기쁜 마음으로 고검을 방문하려 합니다.
네, 또 질의하실 기자님 계신가요? 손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네. 잠시만 마이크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DT뉴스의 지사영 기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장관님. 작년 국감 때 장관님께서 대전고검, 지검 국감 하실 때 지역에 있는 업체를 언급하시면서 우리 검사장들을 좀 질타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말씀하실 때 중앙지검에서도 좀 살펴보고 있는 것 같다 말씀하셨는데 이 사건을 좀 재수사나 뭐 추가 수사 요청을 하실 의향이 있으신지 좀 궁금합니다.
대변인 여기 계시나요? 대전지검이 첨단 지식산업수사본가 정확한 명칭이 어떻게 되죠? 그렇게 돼 있죠, 아마. 그 대전지검이 아마 그 지적재산권 침해 사범 전담 지검입니다. 제가 아주 의정활동을 할 때 국감 때마다 관심을 표했던 그런 곳인데요. 여러분 알다시피 우리 대전은 특허청이 있고 특허법원이 있고 또 대전지검이 그래서 그런 중점 수사기관으로 그렇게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지역에 있는 업체인데요. 삼영중공업이라고 아마 지상기자님 지칭하시는 것 같습니다. 특허범죄조사부가 있죠, 대전지검에. 근데 현대중공업과의 사이에서 결국은 지식재산권 침해 사안이 발생했고, 그 수사 기간도 길었을 뿐만 아니라 처리 결과도 아마 당사자가 느끼기에는 미미한 처리에 불과하다 이런 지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난 국감 때 대전지검장에게 그러한 질문도 한 기억이 납니다. 지금 질문하신 것처럼 다시 한번 좀 잊고 있었는데요. 한번 다시 검토해서 가능한 것인지 또 가능하다면 어떤 절차를 밟아야 되는 건지 한번 깊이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질문은 아까 손 들어주셨던 JTBC 기자님 질문하겠습니다.
네, JTBC 조보경 <clears throat> 기자라고 합니다. 저도 현안 관련해서 질문, 네, 저도 현안 관련해서 질문 드리겠는데요.
어디 계시죠? 아, 예.
이제 검찰 중간 간부 인사 얼마 전에 단행하셨는데, 청와대 패싱 논란도 있었고 대검 의견 받아들이지 않았다 이런 이야기도 있었는데 어떤 기조로 인사를 했고 이런 논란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 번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검사장 대검 검사급 인사할 때도 일방적이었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검찰총장의 비서실장 역할을 하는 기조부장을 인사를 했고요. 좋은 평가를 받는 분이어서 총장이 원하는 분이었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또 검찰국장 보직 변경도 했습니다. 그다음에 이번에 고검 검사급 인사는 실무자 단위에서 아주 높은 수준의 그런 소통을 했습니다. 상당 부분 대검의 의견이 저는 수용됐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게 다 만족할 수 없겠지만 소통을 더 늘려야 되겠다. 그래서 소통을 늘리는 방법은 저는 처음에 밀실 대화가 아닌 공개적이고 공식적인 대화를 통해서 형식상의 소통의 채널을 확보하고 이를 통해서 신뢰가 확보되며 그다음에 실질적인 소통이 격식과 관계없이 이루어질 수 있지 않느냐라는 기존의 원칙과 방침은 여전히 유효하고 대검에도 그러한 의견을 전달한 바 있습니다.
네, 이어서 질의하실 기자님 계신가요? 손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마이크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전 KBS 성용희 기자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도 현안 관련해서 질문 하나 드리자면, 신현수 청와대 민정수석하고 갈등이 있다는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어느 면에서는 또 봉합이 됐다라고 보는 면도 있고요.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는지와 갈등이 아직 좀 해소가 안 됐다면 어떻게 좀 해결해 나가실 건지 궁금합니다.
우리 대전 KBS 우리 질문 엊그저께 많이 시달렸습니다. 법사위에 가서. 그래서 오늘 운영위에도 대통령 비서실장을 향한 많은 질의들이 오갈 텐데요. 그 부분은 오늘 제가 답하기가 좀 어렵고 그날 법사위에서 드린 대로 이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다음 질문 이어서 하겠습니다. 이 줄 끝에 계신 기자님, 이제 마이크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CBS 김정남 기자입니다. 아까 이제 고검 방문과 관련해서 고검의 현실을 포함해서 집중적으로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특히 고검 기능을 활성화하는 일이 대단히 중요하다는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이 부분을 좀 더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그리고 또 어떤 복안을 갖고 계신 부분이 있으신지도 궁금합니다.
글쎄, 고검장과 대화가 좀 있고 나서 고검 쪽에서 언론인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드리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기본적인 관심은 수사와 관련된 보고체계와 지휘체계를 검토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또 특활비의 문제도 한 번쯤 다시 검토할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나라 고검은 고검장을 기준으로 놓고 보면 연령이나 또 업무의 숙련도, 경륜, 경력 이런 걸 비춰서 가장 국가를 위해서 또 검찰을 위해서 가장 멋지게 일을 할 그런 단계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과연 실질적으로 고검과 고검장들이 그렇게 일을 할 수 있는 환경과 조건이 마련되어 있느냐, 그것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은 국가적인 낭비이기도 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의견을 나눠볼까 싶습니다.
네, 질의하실 기자님께서는 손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 정도? <laughs>
네. 안녕하세요. TJB 대전방송 조혜원 기자입니다. 첫 번째 인천 방문하셨고, 오늘 이제 대전 선택하셨고, 이제 방문하실 때 여러 메시지가 있으시겠다, 이런 지금 평이 나오는데, 다음 혹시 계획하시는 방문 예정지는 어디신지 궁금합니다.
네, 조 기자님, 다음 예정지가 있습니다. 물론 대전이 아니고요. 아, 그렇군요. 네. 다음은 전라남도 목포의 법무부 소관의 스마일 센터가 개소식이 있습니다. 아마 다음 주 금요일로 일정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목포 들렸다가 광주 고지검 방문이 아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직 일정은 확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예.
네, 이어서 질의하실 기자님 계신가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 세계일보 임정재 기자입니다. 뭐 좀 곤란한 질문이겠지만 <clears throat> 두 가지만 드리겠습니다. 신현수 수석이 장관님 뭐 만날 일 없다고 그랬고요. 그리고 뭐 일부 보도긴 하지만 장관님에 대한 감찰권을 요청했다는 얘기가 있었습니다. 그 내용에 대해서 좀 확인 좀 해주시고요. 최근에 검찰의 핀셋 인사에 대해서 보도한 것이 대검이 언론 플레이한 결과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그것이 범죄행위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언론의 보도가. 그 법적 근거가 뭔지, 팩트가 뭔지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앞부분은 아까 말씀을 드렸고요. 법사위에서도 기본적인 태도와 입장이 있었습니다. 그 부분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핀셋 인사를 지적한 그 기사에 대해서 제가 법사위에서 발언한 걸 가지고 아마 말씀하시는 듯 합니다만, 수사 현안과 관련해서는 소위 법률적으로는 피의사실 공표죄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에 기초해서 여러 가지 공보규칙, 공보준칙들이 있습니다. 정확한 명칭이 무슨 공개, 이 사건, 피의 사건 공개에 관한 규칙인가? 이렇게 돼 있죠?
형사사건 공개 금지에 관한.
형사사건 공개 금지에 관한 규칙이 있습니다. 그런 점과 관련해서 최근에 여러 가지 수사 현안은 물론이고 인사와 관련해서도 특정 언론에 이렇게 보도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점에 대한 우려를 표시한 것이고요. 그에 대한 대책이 필요하다라는 관점에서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인사가 형사사건과
그 정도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것으로 박범계 법무부 장관님과 함께한 기자간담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관련이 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